내가 귤 줄 것 같아? 내가 귤 줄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가 얼마 못 가서 다 귤 줄 것 같아. 내가 귤 줄 것 같아? 내가 귤 줄 것 같아? 헤어나 언제나 그랬던 나는 다 귤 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을 드리는 행복 캐피탈의 행복 전도사 장기풍이에요. 오늘은 제가 도끼 복장을 하고 사람들에게 뜬금없이 귤을 주면서 행복하게 해줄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와 나의 행복고리, 너와 나의 행복고리. Let's get it.
늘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몰랐던 거죠. 언제나 나와 함께 있어준 소중한 사람들. 가끔씩 내가 지쳐 혼자라 느낄 때 언제나 내게 힘이 돼준
내가 귤 줄 것 같아? 내가 귤 줄 것 같아? 그렇게 살다간 얼마 못 가서 다 귤 줄 것 같아. <laughs> 귤 하나씩 드세요. <laughs> 아직 도끼인 척 귤 드리는. 내가 귤 줄 것 같아? 네. 내가 귤 줄 것 같아?
네네.
그렇게 살다간 얼마 못 가서 다 귤 줄 것 같아. 문제 내서 맞추면 귤 드릴게요.
네.
일로 와보세요. 헤이, 스웩.
스웩.
문제 나갑니다.
네.
너와 나의 오케이.
연결고리.
귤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오세요.
아싸.
내가 귤 줄 것 같아?
귤 줄 것 같아.
오케이. 스웩이 있었어. 너와 나의 오케이 오케이.
연결고리.
<laughs> 잘 나간만 왔네. 난 어릴 때부터 내 삭막한 삶의 꿈 바람만 받기에. 내가 귤, 내가 귤 줄 것 같아?
Yes.
내가 귤 줄 것 같아? 너와 나의 오케이, 스웩.
연결고리. 아.
너와 나의 연결고리. 하나 주면 정없어. 너와 나의 연결고리. 내가 귤 줄 것 같아? <laughs> 자, 귤 맛있게, 귤 맛있게 드세요. 예, 일리네어 사운드. 예, let's go. 오케이, baby. Let's go. 이쁜 사랑하세요. 오케이. 바이 바이. 오케이. 도끼예요. 도끼. 도끼 렛, 도끼 렛. 너와 나의. 너와 나의.
연결.
내가 귤 줄 것 같아?
네?
내가 귤 줄 것 같아?
뭐라고요?
차 와요, 차.
모두 다 눈을 떠봐요. 눈앞에 세상을 봐요. 꼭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우리가 해냈어요. 두려움은 없어요. 슬픔도 이젠 없어. 우리 마음을.